새해를 맞아 많은 분들이 새로운 마음을 품으셨을 것 같습니다.
필리핀 선교지에서도 초심으로 사역을 이어가는 한인 선교사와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필리핀 윤여일 통신원이 전해드립니다.
2023년 새해를 맞아 보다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바로 필리핀 안티폴로에 위치한 엘도라도 축복교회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선교사의 부재와 지역적인 특성상 교회의 예배는 멈춰졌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말부터 점차 일상이 회복돼가며 선교사의 복귀 후 교회의 활동도 정상화됐습니다.
지금 진짜로 하나님 말씀대로 필리핀 와서 사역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전도사하고 나하고 셋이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이 교회를 꾸려나가면 아름답고 귀여운 아이들과 엄마들 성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신년에 드린 첫 예배엔 기존의 성도들뿐만 아니라 새신자들도 참석해 말씀을 나눴습니다. 성도들은 앞으로 김복지 선교사가 지역에서 활동을 이어갈 것을 기대하는 마음이 큽니다.
I feel today very happy because today is New Year's Day and we are here. All of our members are here, worship, and also to Pastora Kimbuchi. We are very happy because she always helping with us and sharing.
Nagpapasalamat po kami kay Pastora Kim Bukji dahil po pag araw po ng linggo nandito po kami magkakasama para po mapakinggan po namin ang salita ng Panginoon. Nandito po kami magkakasama.
엘도라도 축복교회는 코로나 전 교회 내에서 유치원 사역을 이어왔습니다. 김복지 선교사는 앞으로 모든 사역을 다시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 초심의 마음을 상기합니다.
지금 내 나이가 83세인데 처음 왔다는 기분으로 하나님께서 필리핀에 가라고 명령하셔서 왔는데 처음 왔는 기분으로 이 교회를 꾸려나가고 아이들과 성도들과 같이 새롭게 지내고 싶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새해에 새 힘을 얻어 다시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필리핀 안티폴로에서 CTS 뉴스 윤여일입니다.